단순히 오래 사는 건 의미가 없습니다. 중요한 건 병 없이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이죠. 건강 수명은 운명이 아니라 측정하고 관리할 수 있는 선택입니다. 식단, 운동, 수면 같은 로우테크 중재야말로 어떤 신약보다 강력합니다. 운동은 알려진 단일 의료 개입 중 가장 강력한 효과를 주고 수면은 뇌 속에 쌓이는 노폐물 청소입니다. AI와 최신 의학이 밝힌 슈퍼에이저의 비밀 지금 공개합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시니어 인생 시작합니다. 오늘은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을 넘어 병 없이 활기차게 오래 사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세계적인 심장학자이자 의학 연구자 Eric Topol 박사는 그의 저서에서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현대의학의 목표는 단순히 수명을 늘리는 것이 아니라 건강수명, 즉 질병 없이 활발히 사는 기간을 최대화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왜 똑같은 건강 조언이 모든 사람에게 효과적이지 않을까요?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은 지중해식 식단이 맞는데 다른 사람은 전혀 효과가 없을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 각자의 유전체, 대사, 마이크로바이옴이 모두 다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해답은 개인화입니다. 그리고 그 개인화는 멀티 오믹스 데이터와 AI 분석을 통해 가능합니다. 오늘은 토폴 박사의 연구를 토대로 슈퍼 에이저가 되기 위한 5가지 과학적 법칙을 소개하겠습니다. 슈퍼에이저 5대 기둥. 1. 식단. 획일적인 처방은 없다. 첫 번째는 식단입니다. 많은 분들이 만보 걷기처럼 식단에도 정답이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시지만 토폴 박사는 식단은 개인 맞춤형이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가장 먼저 줄여야 할 건 바로 초가공식품입니다. 이건 단순히 칼로리 폭탄이 아니라 우리 몸에 없는 외계 물질이 들어가 있어서 심혈관 질환, 대사질환, 심지어 인지기능 저하와도 연결됩니다. 그렇다면 어떤 음식을 권장할까요? 토폴 박사는 과일, 채소, 통곡물, 견과류, 올리브 오일, 오메가3 풍부한 생선을 추천합니다. 실제로 올리브 오일을 꾸준히 섭취한 그룹은 알츠하이머병과 사망 위험이 낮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같은 음식을 먹어도 사람마다 혈당 반응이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밥을 먹으면 혈당이 폭등하지만 다른 사람은 그렇지 않죠. 이 차이를 결정하는 건 바로 마이크로바이옴, 즉 장내 세균입니다. 그래서 요즘은 연속 혈당 측정기와 AI 기반 마이크로바이옴 분석을 활용해서 자신에게 맞는 최적의 식단을 찾는 게 가능해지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개인화된 영양학의 시대입니다. 2. 운동. 가장 강력한 의료 개입. 두 번째는 운동입니다. 토폴 박사와 스탠퍼드의 유언 애슐리 교수는 운동을 이렇게 말했습니다. 운동은 알려진 단일 의료 개입 중 가장 강력하다. 약물로는 대체할 수 없는 효과를 준다. 실제로 미국의 모트르펙 이니셔티브 연구에 따르면 운동은 심혈관, 뇌, 지방 조직, 면역 시스템까지 전신을 분자적 수준에서 변화시킵니다. 이건 어떤 약도 할 수 없는 일이죠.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유산소 운동입니다. 주 150분 이상이 권장됩니다. 둘째, 반드시 포함해야 할 게 있습니다. 바로 근력 운동이에요. 최소 주 2회 이상. 왜냐하면 나이가 들면 피할 수 없는 근육 손실, 즉 근감소증이 생기고 악력이 떨어지는데 이게 전체 사망률과 직결되거든요. 흔히 만보 걸어야 건강하다라고 알고 계시지만 연구에 따르면 7,500보에서 만보 사이에서 효과가 최대입니다. 즉 무조건 1만 보가 아니어도 충분히 효과를 누릴 수 있다는 거죠. 3. 수면. 뇌의 필수적인 청소 시간. 세 번째는 수면입니다. 수면의 핵심 기능 중 하나는 바로 뇌 속에 쌓이는 노폐물 청소입니다. 특히 알츠하이머병의 주범인 베타 아밀로이드를 제거하는데 이건 깊은 수면 단계에서만 가능합니다. 놀라운 건 단 하룻밤만 잠을 설쳐도 뇌 속 베타 아밀로이드 수치가 증가한다는 겁니다. 즉, 제대로 못 자는 것만으로도 치매 위험이 쌓여간다는 거죠. 그렇다면 최적의 수면은? 연구에 따르면 7시간이 가장 적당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규칙성이에요. 주말에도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면 우리 몸의 생체 시계가 깨집니다. 또한 수면 위생도 필요합니다. 잠자기 몇 시간 전에는 술이나 과식 피하기, 침실은 시원하고 어둡게 유지하기, 블루라이트 차단하기 등이 기본입니다. 그리고 토폴 박사는 수면제는 뇌 청소 과정을 방해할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한다고 경고합니다. 4. 멀티오믹스와 AI 기반 예측. 네 번째는 멀티오믹스와 AI입니다. 쉽게 말해 우리 몸의 노화 속도를 장기별로 측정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심장 나이가 실제 나이보다 많다면 심부전 위험이 무려 5배 이상 올라갑니다. 이런 걸 장기 나이 격차라고 하는데 이제는 고처리량 단백질 분석과 AI로 측정이 가능합니다. 또 하나 주목할 건 알츠하이머병의 조기 예측입니다. 혈액 속 피타우 217이라는 지표를 보면 증상이 나타나기 무려 20년 전부터 위험을 알 수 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운동 같은 생활 습관 중재를 하면 이 수치가 실제로 낮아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즉, 예측할 수 있다 해서 바꿀 수 있다는 희망이 생긴 거죠. 5. 라이프스타일 플러스와 환경 독소 관리. 마지막 다섯 번째는 라이프스타일 플러스, 즉 환경과 사회적 요인까지 포함한 관리입니다. 첫째, 환경 독소를 피해야 합니다. 대기오염, 미세 플라스틱, PFAS 같은 영구 화학물질이 대표적입니다. 실제로 최근 연구에 따르면 미세 플라스틱은 동맥 플라크에서 발견됐고 이런 사람들은 심장마비와 뇌졸중 위험이 무려 4.5배나 높았습니다. 둘째, 사회적 연결입니다. 고독이나 사회적 고립은 사망 위험을 32%나 높이는 강력한 요인입니다. 그러니 가족, 친구, 지역사회와의 관계를 유지하는 게 단순히 마음의 위안이 아니라 생명 연장의 열쇠가 되는 거죠. 정리해보겠습니다. 건강하게 오래 사는 비밀은 유전자에만 있는 게 아닙니다. 바로 식단, 운동, 수면, 멀티 오믹스 데이터, 그리고 환경사회적 요인에 달려 있습니다. Eric Topol 박사가 강조한 것처럼 저비용의 로우테크 중재, 즉 식단, 운동, 수면이야말로 그 어떤 신약보다 강력한 효과를 냅니다. 그리고 여기에 AI와 오믹스 데이터를 더하면 우리는 진짜 슈퍼 에이저가 될 수 있습니다. 결국 건강 수명은 운명이 아니라 측정하고 관리할 수 있는 선택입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세요.